슈아, 안녕하세요.
슈아, 안녕하세요.
자, 오늘은 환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를 우리 나리 선생님께서 대신 여쭤봐 주시는 어떻게 하면 나으리 시간입니다.
어떻게 하면 나으리?
자, 오늘은 어떤 걸 여쭤봐 보시려고 저한테.
오늘은요, 어, 시술이나 수술 후에 꼬맨 상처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해요.
네. 네. 아, 네네.
어, 먼저 환자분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건 물이 닿으면 안 되냐를 많이 물어보시거든요.
음. 음. 수술 후에?
네네네.
어. 일단 수술 후에 상처는 가급적 물을 닿지 말라고 말씀드리죠. 왜 그러냐면, 어, 일단은 습한 환경이 조성되면 안 돼요. 그러면 이제 살이 붙을 때 붙는 시간이 오래 걸리기도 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습윤한 환경에 너무 자꾸 노출이 되버리면 균이 번식할 수 있는 환경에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감염의 위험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가급적 수술 부위 상처는 물을 안 닿는 게 중요하고요. 요즘에 워낙에 방수 테이프나 아니면 방수밴드가 많으니까 그런 것들로 가려놓고 하시는 게 상처 부위를 잘 유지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
음, 부위마다 실밥 제거를 하는 방법이나 시기가 조금씩 다른데 이거는 왜 그러는 거죠?
음. 음. 일단은 이제 피부가 얇은지 두꺼운지, 그 다음에 혈액순환이 잘 공급이 되는 곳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좀 차등이 있는데, 우리가 얼굴처럼 이제 피부가 얇고 혈액 공급이 많은 곳은 평균 한 일주일 내외 정도에서 실밥 제거를 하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장기들이 많이 몰려있는 몸통 같은 경우에도 혈액 공급이 잘 되니까 보통 일주일에서 열흘 사이, 열흘 전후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저희 정형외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움직여야 되는 부위이다 보니까 피부에 주름도 많고 자꾸 늘어났다 줄었다가 하기 때문에 평균적으로는 정형외과 수술은 십사 일째 뽑게 되고, 저는 이제 발 진료를 하니까 만약에 발바닥이나 이런 쪽을 수술하게 되면 걷는 거에 대한 영향이 있어서 한 삼 주까지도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음.
음, 보통 소독은 매일 하면 되나요?
음. 뭐 상황에 따라 다른데 염증성 치료는 매일 하는 경우도 있고요. 근데 대부분은 깨끗한 상처라면 이, 삼 일에 한 번 정도 소독하셔도 크게 문제 없어요.
음,
많이 이렇게 여는 게 공기 중에 노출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, 삼 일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
집에서 하면 안 되겠죠?
음. 아, 일단 정말 깨끗한 상처는 가끔 집에서 하시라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, 어, 가급적 수술한 상처라면 병원에서 소독하시는 게 좋아요. 왜 그러냐면 이제 염증이 생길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의료진이 보는 눈과 그 환자분들이 직접 보시는 눈이 조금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병원에서 소독하는 게 맞다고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.
음, 실밥 제거 후에 환자분들이 이제 좀 못 씻으셔서 답답하셨는지 샤워를 바로 한다거나 아니면 뭐 목욕탕이나 수영장을 가도 되냐고 많이 여쭤보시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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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일 많이 듣는 질-, 질문이죠. 언제 씻을 수 있냐고. 근데, 어, 실밥을 뽑고 난 직후에 흐르는 물에 하는 샤워 정도는 괜찮아요. 근데 이제 똑같은 물이어도 수영장이나 아니면 이제 목욕탕 같은 거는 가급적 일, 이 주 정도 더 있다가 하시는 걸 권장드려요. 왜 그러냐면 이제 살이 붙었어도 피부 겉살이 나왔고 안쪽에는 조금 덜 나 있을 수 있고, 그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활동하시면서 좀 벌어질 가능성이 생기는데, 담가진 물에 상처를 닿게 되면 거기가 벌어질 위험성이 생기고 또 불면서 또 쉽게 찢어지는 경우도 있어요, 다시. 그 다음에 어, 물 자체가 고여 있어서 깨끗하지 않기 때문에 또 다른 균에 노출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가급적 이제 그 흐르는 물에 샤워는 바로 하시더라도 그 담겨진 물에서는 한 일, 이 주 있다가 하시는 거를 권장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 그러면 이렇게 실밥 제거를 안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?
음. 안 다치고 수술을 안 하는 거? 아, 미안해. 네.
<laughs> 아니, 그런 거 말고요.
네, 네.
요즘에는 이제 녹는 실도 나오잖아요.
네. 음, 음, 음.
그렇게 하면 제거를 안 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?
일단 기본적으로 꼬맬 때 대부분 다 녹는 실을 써요. 그래서 속살들은 다 녹는 실로 꼬매고, 이제 겉 피부에 대한 처치가 좀 각각 다른데, 관절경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상처 부위가 작은 건 요즘에 스킨본드라 그래서 이렇게 바르는 걸로 해서 거기가 막히게끔 하는 방식도 있고요. 안 그래도 요거 준비하기로 해가지고 요런 형태로 돼가지고 이제 피부로 오므려주는 스티커 형태로 당겨주는 형태가 있고, 어, 여러 가지 제품들이 요즘에 많이 나와서 봉합사 제거를 꼭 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종종 생기고 있는데, 만약에 상처 부위가 크거나 아니면 또 이런 제품들을 쓸 수 없는 부위가 사실은 좀 더 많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은 부득이하게라도 사실 실밥 제거를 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. 음.
음, 오늘 제가 여쭤본 것들이 되게 환자분들이 많이 저에게 질문을 하는 것들이거든요.
네, 그렇다고 해서 이 코너를 만드는 거기도 하고요. 그래서 음.
그렇죠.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,
자, 오늘은 여기까지.
슈빵!
슈빠!